아빠!
응?
오늘 비도 안 왔는데 왜 옷을 다 젖어서 왔어?
별일 아닌데.
바지까지 젖었던데?
아, 오늘 땀이 많이 나더라고.
아빠, 사람이 그 정도로 땀 흘리면 죽어. 혹시 바지에 입은 채로 쌌나?
무슨 소리고?
엄마, 아빠 바지에 쌌...
잠깐! 진정. 아, 이거 비밀인데 지켜줄 수 있나?
응. 말해봐.
빠졌다.
뭐라고?
바다에 빠졌다고.
아휴. 엄마, 아빠가!
안녕하세요, 신컨입니다. 오늘은 남해상주 쪽 도보 갯바위를 한번 나와봤습니다. 여기는 지인의 소개로 왔기 때문에 어, 정확한 포인트명을 공개하지는 않겠습니다. 지인 냉장고는 지켜줘야 되니까요. 제 친구인 크롤님 그리고 구세주 형님하고 같이 나왔고요. 오늘도 즐기는 낚시하고 어, 조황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라 오라 금방 네헷. 아, 오늘은 오랜만에 새벽에 나오면서 너무 설레가지고 구명조끼를 놔두고 왔네. 음. 그래가지고 오늘 혼자 왔으면 아마 낚시를 못했을 거고, 어, 같이 온 트롤이하고 이제 구세주 형님한테 이것저것 채비 빌려가지고 구명복은 없지만 낚시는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구명복 안 입었다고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대헷.
형님이 너무 좀 많이 나요.
아니, 아니, 그냥 시원하게 온다.
큽니까 작습니까? 아! 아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어? 되는데 되는데.
아, 진짜 되는데.
구세주님이 잡은 사 자 정도 되는 고기입니다. 오늘 아마 뜰채맨으로 열심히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가만. 일단 고기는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.
제가 말리러 왔어요. 이거 혼자 말리고.
아, 깔끔하게 뜯기네.
와. 찌를 맞춰하고 찌를 두 번 가야 돼. 개인적으로 좀 빨리 해야 되겠다 그러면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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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가게. 어, 컨디션이 먼저.
너무 좋아.
와.
이게 오늘 동네 소리 이거 있다. 있는 거 아니야?
아, 신발이야. 생각보다 무겁네. 보이소 지금 물이 한 것은 나. 뭐 시원하긴 한데 아, 솔직한 심정은 뭐 죽겠습니다. 정신 나간 놈 매기로 해가지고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러다 말고.
<laughs>
그럼, 그러면 모은 데 와도 색깔적으로 낮게 올린다 이라고 이게 빨리
아니, 이거 안 깊어 보이대. 밟았는데 또 쑥 들어가지. 아, 내하고 안 맞는 것도 낚시가
아, 빨리 보지 않나?
처음이지. 항상 낚시하실 때 구명조끼 입으시고 뭐 장난치거나 까불랑거리다가는 큰 코 다치니까 항상 안전하게 즐거운 낚시할 수 있도록 합시다. 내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. 네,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여기 조항은 트롤 삼십 초반 한 마리, 그리고 같이 온 구세주 형님 사십, 사십일 정도 되네요. 어, 그렇게 두 마리만 보고 저만 못 잡았습니다. 어, 고기 못 잡고, 어, 조끼 안 가져오고 물에 빠지고, 다음 시간에는 더 준비 잘해서, 어, 대상어도 보고 더 즐겁게 낚시할 수 있도록 어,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제발.